시편 이십오 편 십육 절에 보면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롭사오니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는 외롭고 뭐하다 말이지요? 고독하다는 겁니다. 그 왕, 왕비들이 수두룩하고 후궁이 많고 밑에 부하들이 많고 뭐 얼마든지 그냥 부르면 오고 부족한 게 하나도 없고 권세도 있지만 마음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니까 감동이 없으니까 못 견디는 겁니다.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롭사오니 내게 돌이키사, 나한테 돌이켜서 나에게 와달라는 겁니다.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이렇게 간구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무엇이 부족해서 고독고, 고독하고 외롭다고 그러겠습니까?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감동이 없는 겁니다. 그럼 못 견디는 겁니다. 그게 고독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곱은 무척 괴롭고 외로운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형 에서에게 팥죽 한 그릇을 주고 장자의 명분도 샀습니다. 눈이 잘 안 보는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형 대신 아버지의 축복도 가로챘습니다. 사실 축복을 가로챘지만 물질적으로 뭐 물려받은 것은 자기가 받았습니까? 에서가 받았습니까? 에서가 다 받아갔어. 자기는 받은 게 없어요. 그 다음에는 잘못하면 죽임을 당할 것 같으니까 도망가는 겁니다. 외, 외갓집으로 갑니다. 외갓집. 근데 왜, 외갓집에 얼굴도 한번 본 적이 없어요. 알지도 못해, 이거는. 서로 얼굴도 몰라, 이거는. 응? 참, 사실 뭐, 이 뭐 주소 가지고 머나먼 길을 찾아가는 길인데, 가가지고 뭐 외갓집이 어떻게 됐는지, 나를 반겨줄는지, 어떻게 됐는지 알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가는 길이 얼마나 어려웠을까. 도망가는 겁니다. 그래서 참, 어, 브엘세바를 떠나서 하란으로 가는 도중에 베델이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노숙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돌을 가지고 베개를 했다는데, 돌 가지고 베개를 하는 게 얼마나 딱딱하고 불편한데 아마 돌을 주어서 그 위에 무슨 뭐 담요 같은 걸 깔고 베개를 했을 겁니다. 그러면서 벌판에서 노숙을 하는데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마나 어려웠을까? 응? 그래, 아, 참 우리 목사님들도 모여서 어쩌다 한번 기도를 가면 주로 어디로 기도를 가냐면은 공동묘지로 갑니다. 왜 공동묘지로 가나? 공동묘지가 제일 기도하기가 좋아요. 잔디가 쫙 있고 사람도 없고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그 가가지고 보통 언제 기도하면 밤에 철야를 합니다. 밤새도록. 저녁에 한 열 시쯤 되면 가면 공동묘지 가서 목사님들 한 이십 명 가도 탁 흩어지면 옆에 아무도 없어 그냥. 그리고 밤새도록 물론 따뜻하게 준비를 다 하고 기도하는데 그 기도할 때 분명히 저기 목사님들이 있는데도 그렇게 무섭고 고독해요. 혼자 기도를 하는데. 그 옆에 보면서 나도 좀 있으면 여기 들어가겠지. 그래, 아무 공동묘지는 가는 건 아니고 교회로 갑니다. 우리 교단의 교회 공동묘지가 저기 장유 가면 있습니다. 거기 가면 저도 뭐 집안 어머니도 있고 할머니 할아버지도 다 있고 그 묘가 다 있는데 그 거기 가면은 그래도 믿는 사람들 옆에 있으니까 든든한 그런 생각은 듭니다. 근데 혼자 밤을 새면 그렇게 고독합니다. 하나님을 외칩니다. 이 야곱이 그러지 않았을까? 그래서 참, 아, 노숙을 하면서 꿈을 꿨는데, 아, 하나님이 나타났다고 하는 겁니다. 얼마나 기뻤을까? 그래서 십칠 절에 보니까 뭐라고 했지요? 이는, 이는, 음? 십칠 절 하반절에 이는 하나님의 무엇이요? 전이요. 하늘의 문이로다. 나는 혼자인 줄 알았는데 여기가 하나님이 계신 곳이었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여 주는구나. 그걸 깨달았고 천국의 입구입니다. 하늘의 문입니다. 하늘나라로 들어가는 입구였구나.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입구였구나. 그걸 깨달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그곳이 하나님의 집처럼 편안하고 그곳이 천국의 입구처럼 참 나한테 와서 희망을 가질 수 있게 됐다고 하는 겁니다. 아무튼 시간이 가서 참 여러 가지 못하겠지만 결론적으로 이 고독을 이기는 방법은 뭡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뭐지요? 믿음입니다. 믿음. 그 믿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 내가 혼자가 아니요. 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 그거 아니면 못 견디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그 믿음, 그 믿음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십오 절에도 내가 너와 어떻게 하여 함께 있어. 함께 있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였구나. 내가 혼자가 아니었구나. 하나님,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라. 예? 십육 절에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노라. 그러니까 고독을 이기는 방법은 뭐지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뭐? 믿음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고독을 이길 수 있는 중요한 두 번째는 뭐냐? 소망입니다. 소망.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희망이 있다는 겁니다. 무엇에서 소망이 나오겠습니까? 믿음에서 소망. 믿음 소망이라 했습니다. 믿음에서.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셔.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주셔. 결국 우리는 답을 알고 인생을 사는 겁니다. 난 어디로 가지요? 아버지의 집으로 가는 겁니다. 아버지. 그러기 때문에 소망이 있으니까 낙심이 안 되는 겁니다. 기쁨이 넘치는 겁니다. 그래서 이긴다고 하는 겁니다. 저도 어쩔 때는 견디지 못해. 교회 와가지고 혼자서 고함을 질러 그냥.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우리에게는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버려두지 않겠다고 땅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그래서 외롭지 않아. 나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야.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낙망할 수 없어. 나는 이미 성공을 약속받은 사람이야. 하늘나라를 약속받은 나야. 그렇기 때문에 소망이 있기 때문에 나는 낙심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 그래, 그러기 때문에 참, 아, 우리는 이겨나가고 그 이 믿음으로 이겨나가서 승리를 이루고 참 어떤 고, 고통이 있고 고난이 있을지라도 어떤 참 뭡니까? 유혹이 있을지라도 어떤 참 신앙 걸음은 원래 외로운 걸음입니다. 내 혼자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이 걸음을 끝까지 가서 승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가 돼야 되겠습니다. 믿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을 믿음으로 참 이겨나가고 승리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중단하지 않고 뒷걸음질 치지 않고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참 하나님 앞에 끝까지 나갈 수 있는 이 걸음을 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찬송 올리겠습니다. 사백구십육 장입니다.
십자가로 가까이 나를 이끄시고 거기 흘린 보혈로 정케 하옵소서. 십자가 십자가 부활 영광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너는 무한 영광일세. 십자가에 가까이 내가 떨고 섰네. 거기 있는 새벽별 내게 비추시네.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너는 무한 영광일세. 십자가로 가까이 함께 하옵소서. 몸소 받은 고생도 알게 하옵소서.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너는 무한 영광일세. 십자가에 가까이 의지하옵소서. 계속 천국 가도록 항상 머물겠네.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너는 무한 영광일세. 아멘.
칠십일 장 일 절 찬송하면서 하나님께 헌금드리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바치네. 사랑하고 의지하여 주만 따라가겠네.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말씀과 찬양 속에서 늘 새 힘 공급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일터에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광야를 지나며 더욱 주님 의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려운 시기에 취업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양준성이 그 취업을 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범사에 감사합니다. 늘 동행하셔서 어려울 때마다 승리케 하시고 평탄한 길로 인도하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시기입니다. 전염병이 돌, 돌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보호하여 주셔서 질병으로부터 건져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시기에 좋은 직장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광야를 지나며 더욱 주님 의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일터에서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과 찬양 속에서 샘을 받도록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동행하시고 어려울 때마다 승리케 하시고 평탄한 길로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정성을 바칩니다. 우리 하나님 받으시고 마음껏 복을 주셔서 강건케 하여 주시고 부족함이 없도록 하여 주시고 세상에서 하늘나라의 기쁨을 누리며 구원의 길을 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끝날까지 우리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준성이가 현대백화점 본사에 아마 회계팀인가 어디에 뭐 취직을 했다 그러는데 확실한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잘못 알고 감사를 드립니다. <clears throat> 아, 오 층에 모니터를 새로 설치했습니다. 육십오 인치짜리 모니터를 설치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오 층에 가서 예배 드리시라는 말은 아닙니다. 할 수 있으면 사 층에서 드리고 또 오 층에 예배 드리는 모습이 잘 안 보인다 그래서 잘 보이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걱정되는 거는 아이들이 뛰어가다 그냥 탁 넘어뜨릴까 봐 걱정이 되는데 잘 좀 단속해서 사용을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다 같이 일어나셔서 일장 찬송 부르고 축도로 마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항상 함께하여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